사람의 얼굴과 손은 살아온 세월을 말해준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깊게 팬 주름 하나, 굵은 손가락 마디, 손바닥의 굳은 살로 삶의 무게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한 노인의 질곡 깊었던 삶을 가늠할 수 있었던 건 얼굴도 손도 아니었습니다. 팔에 새겨진 문신, 여섯 개의 숫자였습니다. 이제 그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더북 시작합니다. 일칠이삼삼팔. 이 숫자가 왼쪽 팔에 새겨진 백 살 넘은 노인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생존자 중 한 사람입니다. 이 숫자는 그의 수감번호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출간 이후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모은 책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백 세 노인의 저자 에디 제이쿠입니다. 천구백이십 년 독일에서 태어난 유대인 에디 제이쿠는 열아홉 살이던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약 칠 년 동안 독일, 벨기에, 네덜란드, 프랑스 그리고 폴란드에 있는 여러 수용소를 전전하면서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습니다. 탈출에 성공해 가족들과 만나 짧은 시간 숨어 살기도 하지만 결국 다시 체포돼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인간 이하의 생지옥을 경험하며 간신히 삶을 이어갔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그는 호주로 건너가 가정을 이루고 사업가로 성공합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갔지만 질문 하나가 그를 괴롭혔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자신이 수용소에서 겪었던 모든 고난은 도대체 무엇을 위한 것이었나? 저자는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잔혹하게 죽었는데 왜 자신은 살아있는 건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살아있다는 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리기 위해, 증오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리기 위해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자신이 겪은 일을 이야기하고 싶은 욕구가 점점 강하게 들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 자식들에게조차 말하지 못했던 홀로코스트에서 겪은 일을 노년이 되면서 털어놓기 시작했고 세상을 향해 증언했습니다. 이 책은 이렇게 해서 세상에 나왔습니다. 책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백 세 노인은 그의 인생을 담은 회고록으로 삼분의 일가량이 아우슈비츠에서 겪은 이야기로 채워졌습니다. 부모님을 가스실에서 잃고 나치 간수가 돼 있는 대학 동기를 만나고 탈출한 후 민가에 도움을 청하다 총에 맞은 후 다시 제발로 수용소로 돌아가고 인간의 존엄성을 박탈당하면서 모멸감을 느꼈던 하루하루가 생생하게 묘사됐습니다. 읽는 내내 홀로코스트를 다룬 영화를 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박탈당한 사람만이 쓸 수 있는 기록이었습니다. 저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담담하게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인간이기를 포기한 사람들의 만행으로 그를 비롯한 수감자들이 겪은 고통을 담담한 어조로 써 내려갈 수 있기까지, 그런 경지에 도달하기까지 내밀한 상처를 가슴 속에서 꺼내 수없이 들여다봤을 그를 떠올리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책은 홀로코스트 생존자의 증언이라는 차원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그의 경험은 매우 특별한 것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가족의 우정, 사랑, 친절, 배려, 증오, 배신, 고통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특히 시련을 대하는 자세, 더 나아가 인생을 대하는 자세를 저자는 가르치려 하거나 훈계하려 하지 않습니다. 독자 스스로 인생을 되돌아보고 점검하게 해줍니다. 이 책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 책을 끌고 가는 중심축은 희망입니다. 저자는 줄곧 희망이 일으키는 힘, 때로는 기적과 같은 일을 증명했습니다. 아우슈비츠에서 그가 생존할 수 있었던 건 표면적으로 봤을 때 기계공학 전문 기술이 있기 때문이었지만 본질적인 면에서 본다면 어떤 상황에서든 희망을 버리지 않는 자세 때문이었습니다. 나치로부터 살해당하는 위기에서 벗어났어도 극한의 고통 속에서 스스로 삶을 등지는 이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지옥 같은 나날이었지만 그가 버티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던 건 세상을 향한 믿음이 있어서였습니다. 수용소 안팎에서 아무 대가 없이 자신을 도와주는 이들을 통해 세상에는 아직 좋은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고 희망이 싹텄습니다. 희망이야말로 인간의 몸에 힘을 주는 강력한 연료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희망이 없다면 우리 몸은 결국에는 망가져 무너져 내리고 말 것이라고, 자신이 살아남은 것도 마음속에 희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몇 번이나 힘줘 이야기합니다. 그가 희망의 힘과 함께 강조했던 게 서로를 돕는 마음이었습니다. 친절일 수 있고 배려일 수 있는 그게 결국 인간다움이라고. 저자가 나치의 야만적인 만행 속에서 더욱 결연하게 인간다움, 인간성을 잃지 말자고 다짐하는 모습을 보며 생명력을 떠올렸습니다. 인간으로서 존엄을 지키며 자신의 삶을 끝까지 책임지는 것, 생존하려는 의지, 생명력. 이 책에서는 극한의 상황에 내몰린 사람들의 생존 의지, 생명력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저자가 얼어 죽은 사람들의 시신을 옮길 때 시신들 사이에서 누군가 그의 다리를 잡으며 벌떡 일어나는 장면을 묘사한 대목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시신으로 분류됐던 남성은 현재 자신의 상황을 아내에게 전해달라며 아내의 사진을 건넨 후 숨을 거둡니다. 그 말을 전하기 위해 이 세상과 하직할 마지막 숨을 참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숨을 내쉰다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 텐데 아내를 향한 자신의 마음을 전해줄 누군가를 만나야 한다는 간절함, 만날 수 있다는 희망 하나로 버틴 것 같습니다. 삶을 향한 불굴의 의지를 보여준 저자도 흔들린 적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홀로 남겨져 지독한 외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혔을 때 부모님도 안 계신데 혼자 살아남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했지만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모님의 죽음도 자신이 겪은 그 모든 고난도 아무런 가치가 없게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지옥 같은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살아야 할 이유와 의미를 찾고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삶을 대하는 그의 한결같은 자세는 묵직한 울림을 줍니다. 불확실성의 시대, 앞으로 전개될 상황을 예측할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나아지지 않는 현실 속에 많은 사람들이 좌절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런 현실에서 희망을 품으라고 말하는 건 어떤 이들에게 자칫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자 에디 제이쿠는 불운이 오더라도 자신의 삶을 사랑해보라고 말합니다. 저는 그의 이 말이 인간적으로 느껴졌고 따뜻하게 와닿았습니다. 불운이 오더라도라는 가정, 전제가 좋았습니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라는 말은 누구든 할 수 있지만 불운이 오더라도 자신의 삶을 사랑해보라는 말은 불운조차 끌어안아 버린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인지 모릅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인간다움을 잃지 않은 채 타인을 배려하고 친절을 베풀었던 저자만이 할 수 있었던 말. 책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백 세 노인은 현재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을 통해 어떻게든 다시 힘을 낼 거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개인주의, 물질 만능주의가 만연하고 증오범죄가 일상을 넘보고 있는 인간성 상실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저자가 삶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는 면밀하게 들여다볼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더북이었습니다.